쌍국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재료만 넣고 조립니다. 조리고 존나 조려요.
하씨, 또 조림이야 또! 통닭이라도 좀 튀겨라 내일부턴.
아따 황금전들 빡세네. 운동 많이 된다 형님아, 그자?
고생들 혔소다. 여 와서 식사들 하시게.
또 조림이가 또! 내 속에 이 오장육부가 다 조림되는 것 같아요. 어어 장비야, 그런 스트레스도 필요하다. 이거 다 도움 많이 될 끼야. 어여 먹고 가자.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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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아, 이곳은 위험하오 장군들. 이래가 패배하는 것도 스트레스 많이 될 겁니다. 자세 낮추시고 이? 상대 세게 나오니까 라이트하게 그래 가입시다. 아, 진짜 도움 많이 되네요. 자, 자 들어가자. 스토리 루즈하니까 빨리빨리 뒤지시고, 예? 엑스트라들 저 이제 빨리 갈길 갑시다. 예? 네. 아따 여기 다게스탄 출신 있는가? 스파링 한번 하게. 운동된다.
운동된다.
형님 이 진짜 운동 많이 되네. 자, 자 다들 들어가세요. 싸움시 끝났습니다. 다들 퇴근 퇴근. 아따 다음 장면으로 허벌나게 가게. 형님 스트롱 스트롱. 휘. 아, 이쯤 되면 나올 때 됐는데 이 양반 왜 안 오노?
이 거기 기대기 큰 양반 멈춰보슈. 이 그랴 그랴.
아, 예, 반갑습니다. 저는 유비라고 합니다, 형님.
이 그려 나는 조조라고 혀고 이 짝은 정리 다 되슈. 안 가도 돼유.
아따 형님 운동 많이 되셨겠네. 요 밭입니다.
이 그러고 저 짝에 잔바리들 무찌른 게 당신네지. 그거 그냥 내가 혔다고 할 테니 가서들 푹 쉬쇼. 목욕탕이라도 좀 가고. 어휴 뭐 이렇게 똥냄새가 나. 데이지가 보면 형님 먹었어.
고소 형님, 우리가 한 거를 그래 가가 보면 왜 합니까? 예? 가가가 가가 했다 할 게 아니고 가갖고는 가들이 개가 했다 해야지 아닙니까?
이 뭐라는겨? 가가 가가 가가라이브에서 만난 유비야?
아니 가가 아니고 가가고는 가가가 가가 해야지.
아따 시끄럽고 갈 길 가유. 난제 볼일 있으면 또 보고. 아따 운동 많이 했다. 안 가고 뭐하는겨. 날밤 새거슈.
확실히 스트레스 되긴 한다잉. 아따 형님들 일보러 간다더만 잘하고 있나? 아이 반갑습니다. 유비라고 합니다 형님.
뭐야, 처음 보는 얼굴인데.
아, 저는 이번에 황건적 토벌에 공을 세운 유비, 관우, 장비, 개노답 삼형제, 아니 용맹한 삼형제 중에 대장입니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
어 형님 이럴 게 아니고 어디 좋은 데 가갖고 일단 뭐 한잔 하시면서 얘기할까요? 저희가 좀 대접을 할게요.
내가 니들이랑 왜?
아이 그 시스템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이게 살아보니까 암만 우리가 잘해도 이 공적이라는 게 보고가 제대로 들어가야 우리가 콩고물이라도 묵지 않겠습니까 형님?
그래서 원하는 게 뭔데?
요번에 그 토벌에 그 저희 이름 세 명 좀 우째 좀 잘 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니들이 나한테 뭘 해줬는데?
아 형님 이제 말이 좀 통하시네. 형님 저희가 뭐 큰 건 아니고 요점에 용돈 하시라고 모아둔 게 있는데 여기는 보는 눈이 많으니까 저 저 저 저 구석에 좀 가갖고. 예, 예.
무엄하다! 이것은 전국 청렴도 일 위 도시, 그 청렴관료 일 위에 올라간 나에게 뒷돈을 찔러주려 하다니. 여보라, 이 자들을 당장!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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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뒷돈이 이런 게 아니고 형님 그냥 편하게 쓰시라고 그냥 뭐 이렇게 예 오다 주은 거죠. 이거 그리고 세탁 다 돼서 깨끗해요. 추적도 안 됩니다 형님.
여보라, 이 깨끗한 도시를 더럽게 물들이는 자들이다.
야, 내 살면서 돈 싫다는 양반 처음 본다 형님아.
싹 꺼져.
아따 동상 뒷돈이 잘 안 먹혔는갑제. 이 길이 빠른 길인디. 아 우짜스까잉. 어 취한다. 이 개 같은 거 하여튼 이 나라는 썩어 빠져갖고 뒷돈을 준다 해도 싫다 한다고. 아, 마 개천에서 용도 못나. 용은 무슨 이북이도 못 나겠네. 와, 내 대굴빠에 암만 생각해봐도 화가 나네. 뒷돈을 안 받아. 어이 끄지라. 어이 벗어.
이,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 망나니 새끼야.
야, 니는 안 되겠다. 스트레스 좀 받자. 운동 많이 될 거다. 이 돈을 싫다고 하는 새끼가 어딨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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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을 열어.
니가 그렇게 깨끗하나? 이 새끼가 꼴값은.
소리 좀
마, 마, 니 뭐하노 임마. 장비야, 니 돈 안나. 암만 그래도 임마 사람을 두드려 패무이노.
나는 때려 죽여도 뒷돈 받을 생각 없으니 썩 꺼져라 이 무엄한 놈들아.
아따 고마 이쯤 되면 한 푼 받고 우리 뒤 좀 봐주소. 예? 이 바닥에서부터 크는 게 이게 뭐 쉬운 줄 압니까? 예? 아따 아자씨, 우리가 그렇게 나쁜 사람들이 아니요. 말로 해도 다 알아먹어요.
니들이 말로 안 하잖아.
아이 그 짝이 잘 생각해보쇼. 우리가 다 닦아놓은 공에 어? 오는 길에 그거 다 베껴불고. 근데 그 짝도 이제 이름 올리면 좋고 우리도 좋고 도랑치고 헤쳐먹고 마당 쓸고 헤쳐먹고 뭐 좋은 거 아니겠어.
이 미친놈들.
아야 유비야, 일단 찔러줘 불어. 주머니에 넣어 불어. 예 형님. 아나 받으이소. 그 진작에 좀 받았으면 이래 험한 꼴 안 본다 아닙니까 우리. 예? 이제부터 바보로 삽시다. 이. 형님 내 잘해지요. 아야 살살 패야지. 서신 올릴 때 피자국 남겠다 동상아. 장비야, 니 다음부터는 일하지 마라. 니 씨 동네 시정잡배 버려 버려라. 형님 잘한 거는 잘했다 해야지. 내 아니면 뒷돈 못 질렀다 아닙니까. 이 새끼가 형님 말하는데 토달지 마라. 아니 기어오르네. 어? 니가 형님 해라. 자, 자, 형제님들 이제 큰 거 한 방 옵니다. 이. 아야 동상 그런 거 스포하면 안 돼. 그런데 그 전에 조회수가 존나게 안 나가네. 미쳐보겠습니다 형님. 하여튼 요즘 애들은 책이라고는 가까이 허드르녀. 삼국지가 뭐 하는 건지도 모를 것이요. 짐이 십사스급 연재 끝나게 생겨버려서. 형님 내 그래도 되는 데까지는 해볼라니까 우리 한번 힘 좀 내봅시다 형님. 형님 이제 가입시다. 돈 벌러 가야지. 그래 내 이거 삼국지 하겠다고 씨발은 내 오천 원만 주면 요새 빵댕이 흔든다. 형님 진짜 존경합니다. 어디 가면 볼 수 있습니까? 그 숲티비 하고 이쌍도라고 검색해봐. 아따 동상들 인자 알피 그만 깨고 마무리들 하게. 자 우리 꺾이지만 말고 가봅시다. 자 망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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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간부.
망간부.
한편 수도인 낙양에선 웬 돼지 아니 동탁이라는 자가 패권을 잡게 되는데.
야, 내가, 야, 내가 피자 시킬 때 제로 콜라로 바꾸라 했지. 씨발, 니들 다 고혈압으로 돼지라고 일부러 그랬지.
동탕님 제발 식단 좀 하세요. 위급이라도 맞으시라고요.
야, 내가 뭘 식단을 한대? 어? 야, 야, 피자가 얼마나 완벽한데? 어? 야, 니들이, 어? 야, 혈당 스파이크 안 오게 제로를 사오라고!
아이고 동탕님 그러다 진짜 돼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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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야! 야, 저 새끼 먼저 돼지게 만들어봐. 이 영감쟁이가 가는데 순서 없는 거 모르고, 야, 저 새끼, 저 새끼 빨리 죽여! 여포야!